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은 CJ ENM에 대해서 이야기해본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J ENM 우선 어제 조금 뭔가 행사가 있었죠. CJ ENM이 뭐 주도하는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하고 있는 MAMA라고 해가지고 그 음악의 그런 그 가수들 및 여러가지 그런 시상식이라고 볼 수가 있고, 굉장히 큰 아시아에서 큰 행사를 그런 진행을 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래서 해당 출연한 가수들에 대한 기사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뭐 상에 대해서 뭐 방탄소년단이 휩쓸었다라는 뭐 그런 내용도 나오고 있고, 여러 가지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요. 항상 그럴 때마다 CJ ENM에 대한 뭐 관심은 늘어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CJ ENM이 뭐 합병을 통해서 지금 여기 홈쇼핑 사업 부분도 있죠. 홈쇼핑, 그 기존의 CJ 오쇼핑과 뭐 CJ ENM이 합쳐진 상황인데, 그럼으로 인해서 시가총액도 굉장히 높아졌고, 그럼으로 인해서 현재 코스닥에서 시가총액 9위에 해당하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코스닥이 더 가려고 한다면 결국에는 이 종목도 가야 되고, 이 종목이 움직인다면 코스닥도 어느 정도 움직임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시총이 코스닥 내에서 9위로 굉장히 시총에 영향력을 좀 줄 수 있는, 물론 그 비중이 사실 1%도 안 되긴 해요. 코스닥에서 전체 시가총액 비중에서 있어서는. 그렇지만 어쨌든 9위라는 상징성, 10위권 안에 있다는 상징성을 봤을 때, 그리고 영향력이 있다는 거를 봤을 때 좀 봐야 되는 종목 아닌가 하는 그런 대형주 되겠습니다. 현재 겨울이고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함에 따라 홈쇼핑에 대한 수요도 증가할 수 있는 가운데서 해당 종목의 홈쇼핑 사업부에 대한 부분도 실적이 증가할 수 있는 부분도 생각해 봐야겠고, 실제 어쨌든 현재 해당 기업은 실적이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특히나 여기 보시면 여기 계속적으로 일단 살짝은 결산이 살짝 이렇게 조금은 줄 것으로 예상은 되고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분기 실적이 한 번도 마이너스로 돌아서지 않고 꾸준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코로나 속에서도, 그리고 오히려 그런 콘텐츠 쪽 같은 경우는 코로나에 또 영향을 조금 받을 수 있다고도 할 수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양면성이 좀 있는 부분이긴 한데, 그러한 부분뿐만 아니라 또 홈쇼핑 같은 경우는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있어서 어떤 실적에 대한 부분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가운데, 현재 또 특이한 점은 바로 이 부분. 3분기 기준 BPS가 16만 7천원, 현재 주가 13만 7천원. 그러니까 청산가치 이하의 주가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싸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죠. 물론 이 청산가치라는 게 절대적인 지표가 될 수는 없어요. 회사가 정말 안 좋게 될 경우 뭐 여러 가지 이슈가 발생을 상장 폐지한다고 해도 이 청산가치를 그대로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상장 폐지만 하는 거지 회사는 살아있으니까. 그렇지만 어쨌든 이러한 청산가치는 우리가 봤을 때 싸다 비싸다에 굉장히 큰 기준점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재무적 포인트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용이 있고, 하여튼 현재 주가가 청산가치 대비 저렴한 가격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는 가운데 차트적으로도 봤을 때 코로나 이후 저점 찍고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추세적인 흐름이 있었지만 어쨌든 현재 어떻게 보면 바닥 구간에 그러한 박스권들이 형성됐다가 단계가 올라가고 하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박스권 이런 식으로도 잡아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여기서 짧게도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어떻게 크게 보면 이런 식으로 박스를 볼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가운데 최근에 뭐 매매 동향도 조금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는 것도 있고, 추가적으로 여기 지금 단기적으로 이런 추세적으로도 올라오고 있다. 그리고 120일 이동평균선도 상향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가운데 조금 이 이격이 줄어든, 주가와 120일 이동평균선과의 간격이 줄어든 상태다. 그렇다면 이 밑에서의 매수세는 분명 받쳐줄 수 있는 부분이 많은데, 그러니까 요런 장기적인 매수세라고 볼 수 있는 이동평균선이 사실 객관적으로 보조지표이긴 한데 이게 120일 이동평균 종가를 기준으로 만들어진 선이기 때문에 120일 동안 이제 거래를 들어온 그 매수를 한 평단가라고도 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정확하지는 않지만 종가를 기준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점에서 어쨌든 이런 부분이 있어서 간격이 줄어들었다. 그렇다면 요 밑에 그 장기적인 관점을 보는 긍정적인 부분에 사람들도 추가적으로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 있고, 좀 다양하게 조금 해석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인데, 조금 차트를 좀 다시 넓게 보면 이 정도, 요 라인 정도의 한번 건드림이 결국에는 나와주지, 물론 당장은 눈앞에는 요 15만 라인이 되겠지만 요 라인 정도의 건드림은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뭐 여기서 보시면 여기 요런 라인에 요런 추세, 여기 두 점을 지은 요런 추세도 벗어나서 횡보를 하고 여기 저점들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고 있고, 또 요러한 저점들이 조금씩 추세가 높아지고 있다는 것도 생각해 봐야 되는 주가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좀 더 큰 관점인 연봉, 월봉, 주봉을 좀 살펴보도록 하면 연봉에서 쭉 올라오던 주가가 내려가고 반등 나오고 내려가고 있는 가운데 지금 여기 20년 이동평균선이 형성이 됐어요. 그런 가운데 아직은 밑에 있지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좀 더 땡겨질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큰 관점에서 일단 22년 이동평균선이라고 볼 수 있는 이 가격대가 현재 형성된 가격대가 15만원 좀 넘는데 그 가격까지는 땡겨주면서 올해를 마무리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올해 만약 마무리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좀 지지부진하다가 내년에 한번 쳐주는 그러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금 기대를 할 수 있는 차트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월봉에서는 조금 이런 식으로 저항이 조금 받고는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흐름을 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주봉은 이런 식으로 좀 벗어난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 주요 이동평균선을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 있고 그러한 차트인데, 그래서 조금 상단 같은 경우는 봤을 때는 이러한 라인 중요하게 볼 수 있겠고, 하단을 봤을 때는 결국엔 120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요 추세를 중요하게 볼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은 이제 신규 접근 입장에서 어떻게 봐야 될까라고 했을 때는 그냥 여기 근처에서 약간 160과 121 이동평균선 요 근처에서, 요런 데 근처에서 그냥 주섬주섬 분할 매수하는 관점이 좋지 않을까 싶고, 이 추세가 만약에 훼손된다면, 그러니까 여기 결국에는 이 추세가 훼손된다는 것은 뭐 이렇게 이 선을 그었을 때 요 라인이 깨진다는 거고, 이 라인이 일시적으로 이탈이 나왔다가 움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본다면 요 라인, 요 저가 라인, 요 저가 라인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주섬주섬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라고 볼 수 있겠고, 만약에 조금 깊게 본다면 여기 120 이동평균선, 아니면 차라리 기다렸다가 여기까지 만약에 시장이 좀 밀리는 흐름이 나온다면 120 이동평균선에서 접근하는 거 나쁘지 않다. 하지만 여기서 접근했다면 대응점 요런 라인들 잡아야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라인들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면 이 라인, 이 라인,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서 위에 두 개, 그 밑에 두 개 이렇게 보면서 중간 라인, 이 라인이 닿기 전에 위쪽에서 조금 분할로 접근을 한다면 하고, 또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동에 참고를 한다면 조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하단에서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좀 잡아보면서 본다면 좋지 않을까에 대한 의견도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현재 CJ ENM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홈쇼핑과 그러니까 컨텐츠 쪽인 거를 좀 많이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그러니까 어쨌든 그 두 부분으로 인해서 결국 움직이는 종목이기도 하니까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앞으로 우리 시장이 결국엔 컨텐츠가 커질 거고, 또 홈쇼핑에 대한 부분은 그런, 물론 홈쇼핑이 다른 물론 쿠팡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밀리는 부분은 없잖아 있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이게 뭐랄까요, 여러 가지 협업의 그런 부분들이 발생을 하면서 분명 파이가 기존과는 좀 다르게 커질 수 있는 것도 아닌가를 생각을 해봐야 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기존에 어떻게 보면 그냥 단순하게 홈쇼핑만 봤을 때는 분명 파이가 줄어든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협업들이 늘어나면서 특히나 CJ ENM은 기존의 컨텐츠, 강력한 컨텐츠를 바탕으로 그러한 협업을 자체 내에서도 많이 할 거고 외부적으로도 많이 할 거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홈쇼핑이 조금 사업 부분이 좀 더 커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금 생각하는 부분이 있고, 결국 콘텐츠와 그런 융합적인 부분을 많이 봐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조금 생각을 들면서 차트적으로는 이러한 제가 이야기해드린 부분 참고해 보시면서 그런 관점들 도 괜찮다, 나쁘다, 어떻게 한번 생각하는지 한번 본인 스스로도 조금 생각을 해보면서 만약에 신규 접근하고자 한다면 그러한 부분 참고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 하단에 보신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고, 입장하시면 장중 여러가지 코멘트라든지 속보라든지 올려드리는 부분도 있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무료 공개 추천주 진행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장하시면 채팅방 상단에 공지글, 이 공지글 꼭 읽어주시고 채팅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합니다. 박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